이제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기 사랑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인정해 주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머리를 숙여 가슴 혹은 위장 쪽을 향하세요. 가슴 혹은 위장 쪽에 수축, 옥죄는 느낌, 불편한 느낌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만약 그런 것들이 있다면 당신은 여전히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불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자기 자신을 또다시 탓하거나 비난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당신은 아주 오랫동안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은 이제 처음 접하는 것이죠. 그러니 자기 자신에게 관대해지세요. 자신에게 시간을 좀 더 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아까의 위장이나 가슴에서 느껴졌던 수축 에너지에 접촉해 보세요. 집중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이제 그 수축하는 느낌이 들었던 곳 위로 상상의 문을 만들고 그 수축의 느낌이나 에너지가 그 문을 통해 빠져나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그 문을 통해 더 빠져나가도록 허용해 주세요. 그리고 그 에너지가 조금 더 빠져나가도록 허용해 주세요. 그리고 좀 더, 그리고 좀 더, 그리고 좀 더 허용해 주세요. 이제 느낌이 어떤지 확인해 보세요. 그 수축의 느낌을 확인해 보세요. 느낌이 훨씬 나아졌죠? 아마 그 수축의 느낌이 모두 사라져 버렸을 수도 있고 아직 약간 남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자기 사랑과 자기 인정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위장과 가슴 쪽에서 수축이 느껴지는지 살펴보세요. 상상의 문을 열고 그저 에너지가 통과해 나가는 걸 허용해 주세요. 자신을 불인정하는 것들은 이제 떠나고 싶어 합니다. 그저 떠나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좀 더 떠날 수 있게, 좀 더 떠날 수 있게, 그리고 좀 더, 좀 더, 아주 조금만 더 해보세요.
저항감은 당신이 결코 느끼고 싶어 하지 않는 감정이나 기분, 느낌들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인정해 줄 때 저항감이 들지 않는지 살펴보세요. 저항감은 그저 감정일 뿐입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위장이나 가슴에서 느껴지는 그것입니다. 그게 느껴지나요? 당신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려고 하지 않고 그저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좀 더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당신은 좀 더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좀 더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것을 좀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당신은 그것을 좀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좀 더. 이제 저항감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살펴보세요. 아직도 여전히 위장이나 가슴이 수축하는 불편한 느낌이 남아있는지 느껴보세요. 만약 남아있다면 문을 통해서 그 에너지가 계속 흘러나갈 수 있도록 그저 허용해 주세요. 그리고 그 문을 계속 열어두세요. 그 에너지가 계속해서 흘러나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제 당신 속에 또 다른 저항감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다른 누군가로부터 인정과 사랑을 구하고 있나요? 그것은 부정적인 상태, 비사랑 상태로 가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당신이 인정받길 원하는 사람 혹은 좋아해 주기를 바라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들이 마치 인정을 물건처럼 가지고 있나요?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고 있나요? 행복한가요? 기회는 이것입니다. 그들은 행복하지 않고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들이 행복하게 해주거나 인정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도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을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들에게 가서 그들로부터 인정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에게 와서 인정을 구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러니한 상황이 이제 보이나요? 그러므로 해답은 명백합니다. 해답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내면에 있습니다. 사랑이 근본적으로 나오는 것은 바로 당신의 내면입니다. 당신은 내면에 매우 많은 사랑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부정성들로 가려져 있습니다. 사랑은 말 그대로 가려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밖에서 사랑을 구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내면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무언가를 싫어하고 누군가를 싫어하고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타인을 인정하지 않는 부정적인 에너지에 의해 가려진 내면의 사랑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책, 자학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시간 동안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멈추는 것이 매우 어렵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아주 귀중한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바로 자학과 자책이 어떤 일에서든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자학, 자책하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당신의 에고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부정적이고 불인정하는 온갖 것을 퍼부으라고 말하는 것도 바로 에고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자신의 에고보다 훨씬 큰 존재입니다. 지금 당장 자신의 에고에게 나는 너보다 훨씬 커. 나는 너보다 훨씬 강해. 나는 너의 주인이야. 이제 저리 꺼져버려. 난 더 이상 네가 필요 없어. 라고 말하세요. 이제 기분이 어떤가요? 훨씬 더 강해졌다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훨씬 더 가벼워지고 훨씬 더 긍정적으로 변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이 바로 가능성입니다. 저는 항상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제가 하는 말을 믿지 마세요. 그것을 당신 스스로 꼭 확인해 보세요.
제가 말하는 것들을 스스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자신을 불인정하는 것을 흘려보내는 매 순간마다 더욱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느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즉시 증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무엇이 좋은 것인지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은 항상 무엇이 문제인지만 바라봅니다.